이야, 날씨 마치기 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휴가를, 휴가를, 휴가 가는 날, 아주 아주 즐거운 날, 날씨도 좋은 날, 기장의 아난티코브 거기에 수영 한 마리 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아주 설레네요. 아, 너무너무 덥네. 오늘 가서 물놀이도 좀 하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식사 한 끼 하고 가겠습니다. 일광 맛집 리버사이드. 아, 날씨 좋다. 국수 한 그릇 먹고 가겠습니다. 전복 국수. 오, 뜨겁겠다. 음. 어우, 실하네 전복이. 응? 통으로 무셔야 돼. 음. 이번에는 힐튼 근처에 파로드시랑 커피 먹으러 왔습니다. 자, 아난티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 아난티코브랑 힐튼 호텔이 나눠져 있는데요. 왼쪽이 아난티코브입니다. 아난티코브는 회원제예요. 제 지인분이 이렇게 좀 도와주셔서 저 이제 아난티코브를 뭐 사지는 않았지만 저 이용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주차장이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근데 주차를 어디에 해야 되노 이거? 처음 와봐서 모르겠네요. 아니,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 이 들어가는데도 멋지게 돼 있네. 이야, 어, 이 문들이 다 대걸 같네. 엄청 크네. 자, 아난티코브 오늘 숙박하러 왔습니다. 안에 내부 구조 한번 보실게요. 또 집 찍는 것처럼. 요 일단은 슬리퍼가 푹신푹신하게 좋네. 예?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코너를 돌면 이렇게 룸이 나오고요. 트윈 베드네요. 그리고 이제 들어가셨을 때 바로 왼쪽에 요 주방이라고 해야 되나요? 미니 주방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냉장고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 오, 오, 어이구, 다 깼을 뻔했다. 자, 여기에는 면도기랑 왁스랑 뭐 칫솔 치약 같고요. 두 번째 서랍에는 와인 오프너랑 접시. 세 번째 서랍에는 아니, 컵이네요. 글라스. 그리고 와인을 사, 사오셔도 좋은 게 와인잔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샷잔이랑. 저희는 ocean view는 아니고 mountain view입니다. 어, 그래도 진짜 좋네요. 뭔가 우드톤으로 상당히 고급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밖에 테라스가 있는데 보시면은 이걸 열고 나갈 수가 있고요.
실내에서는 당연히 금연이지만 요런 느낌, 밖에 view가. 밖에서는 요 재떨이도 주네요. 담배를 필 수 있게 돼 있네. 담배는 꼭 테라스에서 피시길 바랍니다. 창을 등지고 보면은 요런 느낌입니다. 침대 두 개 있고, 여기 이제 여분의 수납장들이랑 티비랑 있고요. 이제 욕실 한번 가볼게요. 자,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오른쪽이 드레스룸이고요. 드레스룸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뒤편으로 이렇게 화장실인데 건식으로 돼 있네요. 여기는 이제 변기. 여기 이제 요 사진 많이 찍으시죠, 보통. 인스타그램 감성. 여기서 이런 식으로 사진 많이 찍으시죠. 네. 그리고 여기는 샤워 부스네. 샤워 부스고, 여기가 이제 바다가 안 보여서 조금 아쉽긴 한데 밖에를 보면서 이렇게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욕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진짜 좋네요. 어, 오늘 막 즐겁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체크인을 하시면 요 카드키를 두 개를 줍니다. 뭐 잃어버리시면 배상해야 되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오너스클럽 야외 수영장 무료 입장권을 이 인을 주는데 일 부, 이 부, 삼 부 타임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시간을 체크인이 세 시부터 되니까 뭐 이 부로 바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 아침에 일 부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난티코브 묵으시는 분들은 워터하우스라고 저기 힐튼호텔 쪽으로 가서 또 따로 야외 온천 같은 게 있다고 하네요. 그것도 이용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침대 옆에는 여기 유에스비 케이블 두 개 있고요. 요건 뭐죠? 어, 요거 꼽는 것도 있고. 그 오너스클럽 야외 수영장 이용할 때 저 궁금해서 물어봤는데 여기서 수영복을 바로 입고 가시면 안 되고요. 거기 가시면은 탈의실이 있답니다. 가셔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가셔가지고 옷을 갈아입고 수영복을 갈아입고 이용하시면 되고요. 뭐 락커를 쓰시면은 만 원이 비용이 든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힐튼 호텔에 있는 워터하우스는 그 워터하우스도 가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갈아입고 하시면 됩니다. 탈의실이 다 있답니다. 여기서 여자들이 사진을 뭐 이쁘게 찍던데 뭐 저는 어떻게 찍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욕실이 느낌이 좋네요. 화장실이. 자, 여러분, 오늘 저희의 바캉스 룩입니다. 이게 배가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웃통을 벗지는 못하고 하이네켄 귀엽지요? 주황색으로 오늘 열심히 수영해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 기다리면서도 view가 어마어마하다. 체크인 하는 곳에서 이쪽으로 수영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시면 되네요. 저 앞에 게 힐튼이고 요게 아난티인갑네. 통로로 힐튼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편의점이나 이런 거 갈 때. 아난티에서 힐튼 호텔 넘어가는 길에 이런 게 있는데 들어가지는 못한다네요. 이거 사진 찍기 좋네.
어이구, 야, view가 <laughs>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진짜 죽이네. 와, 사진이고 자시고 더워갖고 포즈도 못 취하겠네. 보이십니까, 등? 너무 덥다. 호캉스가 아니고 막 사우나네. 힐튼 호텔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여기서도 사진 많이 찍던데. 여기가 그 유명한 여자들이 사진을 그래 많이 올리는 그곳 아닙니까? 어. 어. 야, 좋네, 막 지기네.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근데 너무 덥다. 빨리 물에 들어가지 갑시다. 아난티코브 숙박하시면 워터하우스 이 인 무료입니다. 아, 좋네. 여기가 워터하우스에 있는 인피니티 풀. 아따, 뭐 한 발이 씻고 수영했으니까 이제 밤 되면 술을 한번 무줘야 되겠죠. 어, 테라스에서 담배를 필 수 있으니까 참 좋네요. 고독한 정의의 승부사 장필우가 다 잡아쳐놨지. 야, 호텔 레스토랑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무슨 코스 요리가 인당 십삼만 원이랍니다. 아, 제가 그럴 능력이 안 돼서 밖에 나와서 사가려고요. 자주 가는 김철수 스시 선수에서 초밥 세트 사서 룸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피스 이만 사천 원짜리 두 개 사왔습니다, 여러분. 일단 화이트 와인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맛지기 주네. 맛은 있겠네. 영롱하네, 아주 그냥. 짠. 자, 시작은 바로 그냥 참치로. 오도로 같은데 주도로인가? 자, 간장을 듬뿍 찍어서. 음, 입에서 그냥 녹아 없어지네. 사르르 솜사탕인 줄 알았습니다. 음, 어, 얼마 초록색 독도 물 겁니다. 싹 타가지고. 이거는 엔가와인가 돔인가 모르겠네. 음, 유자를 좀 위에 올려놓은 것 같은데요. 음, 기가 막힌다.
아! 이번에는 이거 아까미살 같은데, 아까미살 같은데 간장에 제가 봤을 때는 집게로 절여놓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역시나 오도로랑은 또 색다른 매력, 아까미살. 이것도 그냥 녹아 없어지네요. 잘 절였네. 아, 안주가 모자라서 컵라면도 하나 끓였습니다, 여러분. 음. 음. 엉덩이에 수건 두 개 놓고 엉덩이 깡패인 척 해봤습니다. 여기는 아난티코브 숙박객들만 이용할 수 있는 오너스클럽 풀장입니다. 지기주네요 그냥. 아따, 일부 타임 아홉 시부터 하는 타임 왔고요. 클럽도 아니고 이런 팔찌를 주네요. 요거 차야 들어올 수 있답니다. 요런 느낌. 그 일 박 하시면은 이 인은 무료고요. 일 인 추가는 성인 이만 원, 애기는 만 원이랍니다. 아, 지기주네 그냥. 수영만 두 타임 뛰고 와야죠. 아, 날씨가 너무 좋네요. 다 타겠다. 에? 흑돼지 대쁘겠네. 아, 딱 진짜 좋네. 자, 체크아웃은 열한 시네요. 이제 제대로 잘 놀고 이제 퇴근해 봅니다. 수영까지 했으니까, 아침 수영까지 했으니까 또 맛있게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무더위 조심하시고 휴가 재밌게 보내시길. 바이.